음. 한번 들어가 보죠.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현관 사이즈는
음. 본인 키가 몇이죠?
저 키는 백팔십입니다.
어, 네. 아, 뭐 상당히 넓네요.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네.
수납 신발장 굉장히
어, 위아래로 해서 넉넉하고, 음, 음, 넉넉하고.
위아래로 해서 조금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들어가 보자. 집이 되게 럭셔리해 보이네.
여기 전신 거울 있어요.
음, 음,
전신 거울. 전신 거울까지 있네요. 전신 거울에도
음,
수납 신발장이 있네요.
음. 예, 여기 벽도 되게 고급스럽고, 그죠?
들어가겠습니다.
와, 이거 슬림도 되게 고급진데? 그죠? 음, 슬림, 슬림도어, 삼 도어, 스틴 게 약간 알루미늄 재질같이 생겼네.
굉장히 고급져 보여요. 네. 부드러워요, 이거 여는 거.
음, 어, 되게 고급지네, 황금색으로. 음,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눈에 띈 게 요건데, 요거는 되게 수납 공간이니까 장식용으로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음. 근데 되게 집이 특이해 보인다, 그지?
음.
예.
일단 들어오자마자
어, 들어오자마자 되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던 거하고는 조금 느낌이 틀린 것 같아. 되게 잘했네, 이런 거. 어.
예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이거 하나씩 보죠.
어, 벽도 이렇게 약간 고급지게 다 입체적으로 컨셉인데. 어.
그다음에 여기 들어오자마자 여기는 작은 방인가?
어? 응, 작은 방. 누가 계시네?
아,
응, 누가 계셔.
집이 너무 예뻐요.
응, 응. 집 어때요?
어, 예뻐요.
아, 이뻐요.
이뻐요? 응, 알겠습니다.
욕조도 있고 너무 좋아요.
응,
화장실 여기 거실을 먼저 보고, 거실도 굉장히 넓어요.
응,
음, 여기는 천장이 훨씬 더 높네요.
응.
천장이 훨씬 높고.
보시면 소파도 충분히 이건 여섯 명도 앉을 정도로 한 명, 여섯 명, 여섯 명이 앉을 정도로
음. 음. 사 인이면 되겠네, 사 인. 그죠?
굉장히 넓어요. <laughs> 굉장히 넓고, 네.
<laughs> 어, 저 자고 싶어요? <laughs> 어.
그리고 딱 티비도 있고, 식당에 이거, 이걸 뭐라고 하죠?
어.
이런 걸?
요게 이제 아트월인데, 예, 요즘 나오는 이런, 이게 아마 기성 제품으로 있을 거야.
이거 굉장히 이뻐요.
근데, 그렇죠. 되게 이쁘죠?
네.
우리 요 사무실도 요런 벽 좀 하려고 그랬는데, 어, 되게 드럼도 안 타고, 음, 깔끔해 보이고, 에이에스도 아마 잘, 이제 부분적으로 에이에스가 가능할 거예요.
엄청 고급져 보이고.
음.
요거, 요것도 서 옵션이죠?
음. 네.
에어컨.
예, 이제 기본으로, 예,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이거 삼성 제품.
이게
요즘 거의 삼성 제품들이 제일 많이 쓰더라고요.
등도 여기는 되게 특이하게, 네, 테트리스 모양 같이.
어, 이쁘다, 이거. 그지? 근데 골드, 골드 느낌을 많이 줬네, 이 현장은. 그지? 예. 무드등도 잘 돼 있고. 예. 와, 주방.
오, 주방도 여기는 또 특별하게 여기는 나무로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인조 대리석이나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어, 여기는 딱 원목으로, 어, 따뜻한 느낌이네.
원목으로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수납 공간은 어, 굉장히
어.
이쁘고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이트, 매트 화이트고 이게 아마 다 붙인 제품이 아니라 다 구운 제품.
화이트로.
요즘은 구운 제품으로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도자기 굽듯이 이렇게 페인팅을 한 것을 한번 구워서 잘 까지지 않게.
여기는 또 특별하게 주방창이 되게 크게 나왔어요.
그렇지. 아, 이 주방창.
네.
이 주방창도 우리 주부님들이 많이 사는데 엄청 크네, 사이즈가.
어, 네, 환기도 엄청 잘 될 것 같아요. 환기.
그러니까 여기 딱 판상형 구조네. 이렇게 해갖고 문 열어놓고 앞뒤로 문 열어놓으면 어, 환기가 엄청 잘 될 거고.
어, 맞아요. 그다음에 이 자리가 이제 냉장고 자리인가요?
음. 어, 냉장고, 김치냉장고 놓을 수 있겠고.
냉장고 자리고, 냉장고.
어. 아, 여기 사각볼. 이런 것도 봐줘야 돼.
이런 거요?
어, 요거 딱 요즘 스타일.
아, 사각홀 이렇게.
어. 사각 싱크볼이라고 그래요, 이걸.
아, 네.
어. 사각 싱크볼 잘 되어 있고.
요거는 뭐예요?
수납이 되게 많네, 잠깐만. 어. 어.
요것도 한번, 요거는 뭐죠?
그러니까.
오, 요것도 수납 공간이네요.
이야, 이거 뭐야.
어, 굉장히,
오, 이거 되게 시스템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네.
어, 진짜 여기다가는 뭔가 군것질 같은 거 넣어도 될 것 같고요.
어,
굉장히 수납 공간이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어, 어, 어. 수납이 되게 잘 돼 있어. 이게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강마루, 그지?
바닥이 강마루예요?
어, 강마루, 강마루.
아, 강마루.
여기 보통은 이제 일렬로 많이 까는데 여기는 이제 격자형으로 해갖고 더 이제 좋네.
네.
이제 강마루가 이제 강화마루에 비해서 보행감이 좋고 이제 층간소음이 좀 덜해요.
어, 그러네. 아, 층간소음
예, 그래서 좀 더 가격도 비싸고. 어. 확실히 이게 집이 방이 네 개짜리, 뭐 욕실 두 개짜리니까 큰 평수인데, 그래서 고급 자재, 이렇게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주고 자재도 많이 신경을 썼네.
네. 네.
자, 안방 가보시죠.
자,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음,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음, 시스템 에어컨 있고, 어, 이것도 똑같이 삼성 제품.
방에도 어,
그래서 크기가 대략 한 열두 자 정도 돼 보이네요. 그죠?
열두 자라고요?
음, 열두 자. 그 정도가 한 열두 자. 그러니까 한 자에 삼십 센티미터니까, 장롱이 보통 우리가 기성 제품은 열 자 반인데, 보면 많이 남아.
네.
근데 이제 좀 큰 것들, 대형이 가끔 열두 자짜리가 있어. 근데 열두 자 장롱도 가능하겠어요. 어.
깔끔하고 화장실도 제가 화장실 아까 잠깐 봤는데 화장실도 안방 화장실 치고는 굉장히 넓어요.
음. 어, 어. 음. 아까 전에 근데 화장실 봤나?
이것도 새로
밖에? 화장실 아닌 것 같아.
저쪽으로 안방 화장실도
어, 그럼 이거 보고, 오, 여기도, 어, 골드.
안방 화장실 치고는 굉장히 넓어요.
응, 골드 골드 하네, 진짜.
그리고 여기는 고급스러운 때문에 네.
응. 이렇게 바닥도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 깔았고, 때가 잘 안 튀지.
굉장히 고급스러운 골드로
음. 이게 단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때가 타면 좀 확 티나는데, 요런 약간 마블링 돌 느낌 나는 것들은 드럼 타도 잘 몰라.
네. 알록달록.
오래 쓰긴 저런 게 낫지.
그러면 작은 방부터 가까이 화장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아니, 아니, 저기, 저기 화장실도 봐야지. 네, 화장실.
오, 여기는 욕조가 있어요.
이게 주욕실. 어호, 역시.
요즘 뭐 욕조 없는 집이 굉장히 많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지? 대형 욕실의 대명사 욕실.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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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욕실이 있다는 거.
아, 욕조가 굉장히
제가 있고, 욕실하고 깔끔하고, 여기도 이제 골드, 바닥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 있고, 어, 요렇게 저기 수전도 아주 예쁘네. 네. 오케이. 그리고 이제 여기가 방이 네 개니까 이제 그래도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훑어보고, 네. 어, 구조가.
어, 여기 먼저
어, 여기가 이제 문간방. 아까 전에, 아, 아까 전에 봤죠?
네, 여기가
어, 저기부터 볼까요? 네. 문 바로 현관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으로 있는.
정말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으로 여기도 네, 여기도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어, 어, 여기도 한 열 자 반 정도 되겠네.
네, 여기도
어, 여기도 작지 않네요. 어.
여기는 베란다도 있고
어, 베란다가 또 있고. 근데 베란다가 여기가 두 개였나요?
베란다가 여기 두 개 있네요.
응, 베란다 두 개. 오, 여기 널찍하네. 수전도 있고. 네? 널찍하고. 어, 작지 않아요. 이거 방 사이즈만큼이니까 거의 현관 한 열 자 정도, 어, 열 자 정도 되는 베란다네. 그지?
음,
어, 오케이. 그리고 이제 저기 안방 옆에 방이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이쪽에
거기도 베란다가 있네?
이쪽에도 베란다가 있네요.
음.
이쪽도 그냥 아기자기하게 해서 이쪽에 네, 애기들 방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해놨네요.
오케이. 오호. 여기도 작지 않네. 음. 그치. 깨끗하고, 여기 이제 실외기가 있겠죠?
여기도 실외기가 있어요.
어. 이게 요즘 샤시가 좋아서 실외기를 켜도 그렇게 시끄럽진 않더라고요, 얘가.
음,
네.
여기가 이제 저 옆에도 한 동 더 짓고 있고.
네.
어. 자.
여기는 또 이, 이거는 뭐죠?
어. 아, 요게 저기 자동 약간 그 리모컨으로 해서 어, 일단 일 등급 보일러고.
네, 이, 이게 뭐죠?
아, 요게 이제 건조대인데 이게 자동으로 해서 바람도 나와요. 조명도 나오고.
아, 바람이랑 조명하고.
예, 아마 여기 리모컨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움직이는 걸 거예요. 아마 리모컨이 어디 있을 텐데.
어, 여기 자, 리모컨이 있네.
그죠? 리모컨으로 이렇게 작동을, 어, 리모컨이 있어서 이제 내렸다 올렸다 빨래 걸 때, 예, 빨래 걸 때 많이 쓰는 거고.
하면은,
자, 어때? 이 집 이제 다 봤는데, 방이 네 개고, 그리고 베란다 두 개, 욕실 두 개.
방이 네 개고,
나가봐요. 예. 욕실 두 개고, 또 욕조가 있고, 실평수는 대략 한 스물여덟 평 정도, 어, 스물여덟 평에서 삼십 평 정도 되는 것 같고.
스물여덟 평 정도.
어, 어때? 이 집 느낌이 좀 어떤 것 같아?
제가 살고 싶은 집.
그래? 나도 살고 싶어요. 예.
굉장히 넓고,
나도 살고 싶은 집이고, 음. 그리고 역도 생각보다 멀지 않고 칠 호선, 여기가 이제 춘의역, 어, 춘의역에서 도보 한 오, 육 분 정도 거리고, 그러면 이제 지티엑스가 그 다음 역이거든요.
네, 춘의역.
그러면, 어, 지티엑스 그 다음 역 들어오면은, 뭐 이쪽은 앞으로 발전도 많이 있을 곳이네. 예. 그래요. 오늘 여기 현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